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더입니다. 제가 오늘은 스페셜 한번 제가 솔저 영상을 스페셜 솔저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제가 끊었거든요. 오늘 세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썩었어요. 제가 지금 리를 각성시킬지 델런즈를 진화시켜서 각성시킬지 그게 문제입니다. 아니, 저는 그냥 리로 하는 게 낫겠다. 아, 진짜 빨리 하고 싶다. 8일만 더 있으면 여러분들 저 극악 못 가요. 저는 딱 어려운 까지밖에 못 가요 지금. 오늘은 극악 가서 깼는데 내일은 절대 못 깰 것 같은데 얘하고 얘가 나오니까 이렇게. 자, 결투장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오, 5공이면 되구나. 이가 이렇게 들어오고 찬셀러니까 리가, 자, 이렇게 니아거든요, 니아. 아, 지겠네요. 리가 34를 만만치 않네요. 공격력이 써주고요. 아, 질 것 같은데? 오, 곰 짱 멋있다. 아, 전 이제, 이제, 엘리시아 딱 각성시킬 것 같은데? 모두의 빛을 내어. 근데 제가 딱 질게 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게임 나가도록 할게요. 너무 무서워. 저는 결과를 진행을 보는 것보다는 나가는 게 더. 아, 이걸 끼야 되는데. 친구 중에 리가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한번 깨면 오늘 아니, 얘가 피해 면역이 있어서 아일린이 먼저 원 공격을 해줘야 돼. 데미지 좀 들어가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반사해도 다시 살아나니까. 그럼 또 아일린이 죽을 텐데, 그럼 친구를 다시 소환합시다. 아, 맞다. 502가 있었지. 하고 이 글을 일단 써주면 순식간에 분해. 페도메라권 써줘요. 아, 이게 제리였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여러분들. 아, 권! 자, 챈슬러가 마무리. 솔직히 여러분들 챈슬러는 그 선택권에서 제가 뽑은 거고, 세인은 제가 만든 거고, 코스는 이걸 먼저 써야 되겠어. 광희검인가? 뭐였나? 챈슬러 뒤지겠다. 다시 살아난다. 마의 환영이 나타나. 아이씨. 해반이다. 끼야해. 아, 흑기야, 행. 피 짝짝 깎이네. 아, 또 지겠다. 거의 이건 페도메라코 없으면 못 깨는 수준인데. 마의 환영이요. 나타나라. 페도 메라권. 저기서 딱 페도메라권 써주는 건데, 이제. 아, 일단 흑기 여행으로 처리하자. 페도메라권은 최소한 아껴야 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제가 쌤이 또 30이 아니라 34. 제가 초월을 좀. 아, 탐험주고, 우와, 4000 데미지. 꿀이굽니다. 꿀입니다, 꿀. 아, 제가 여기서 계속 쪘거든요, 니아가. 그때는. 일단 얘를 먼저 죽여야 돼. 안 그러면 얘한테 또 페도메라권 쓰면 저는 낭비하는 거라 말이야. 자, 페도메라권. 메라권. 확실히 니가 있으니까 되게 쉽네요. 자, 파마염 주고 갑니까?
오, 데미지 약하네. 하하. 먹어라. 뭐, 분신이 데미지 더 많이 들어간 것 같네. 기분 탓인가, 뭐. 마지막은 흑기 야행으로 마무리. 예, 깼다. 저는 이가 필요합니다. 렉 먹었나? 아니네. 제가 감기에 있어서. 예. 완전 김옥디. 자, 육성영웅입니다. 하, 대박이네. 대박이네, 대박이야. 아, 세인이 무더기로 나오네. 아, 세인이 4성짜리. 지금 5성짜리로 진화를 시켜야 돼. 어? 왜 주지? 갑자기 주네. 30렙이 아니네. 아, 귀찮게. 자, 다시 무탑을 돌아보도록 하죠. 자, 리가 있으니까 뭐 다 되네. 31위. 돌아보도록 할게요. 와, 걔다 10렙이 PM이랑 있지 않아? 세인대 세인인가? 자, 귀신비기 써줘라. 그 다음에 이거 써야 되겠어. 아, 아깝다. 아깝네. 반사. 아, 은근 여기는 쉽네? 일단은 금강불개를 써야 돼. 베인이 나오기 때문에 베인이 침묵을 거니까, 봐봐, 침묵을 거니까 좀 심각해. 베인이 문제야. 베인을 최소한 먼저 죽인 다음에 오공이가 죽으면 이제 리가 나오죠. 딱 이런데. 간지 페도미라곤 써줍니다. 베인을 먼저 죽여야 돼. 아, 베인은 공격도 조금 좋은데. 바로 흑기 야행 써줍니다. 아이씨, 깜짝. 아니, 육성으로 나와. 신기해. 아, 아깝다. 마의 환영.
너 배터리. 잠시 화면이 어두웠습니다. 먹여라. 아, 이거는 흑계 여행으로 끝내자. 아, 챈슬러가 뒤지면 답이 없죠, 여러분들. 자, 죽여주고 다시 살아나고, 여기서 파마 염주공을 써주면 대박이겠죠. 거의 리는 46을 뜨면 체력이 많이 넘는다 하더라고요. 리를 각성시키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델론드도 좋긴 좋은데 델론드도 침묵 걸죠? 육성 나오네. 말 돼? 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다행이다. 최소 리한테는 댐이 들어가는데. 비도 멸악권. 잔 다음에 그냥 이게 파마염주공으로 전체 되면 한 대 먹어주고, 아, 이렇게 되면 똑같은 애한테 공격을 하니까 낭비하는 거라니까. 이걸 써야지. 파마염주공. 또 쿨타임까지 또 기다려야 되겠다. 육성 베인이 몇 성까지 있죠, 여러분들? 그걸 잘 모르겠네. 파마염주공 갈까? 가자. 지금 시간이 10시니까 배터리가 6%네. 심각해. 아, 나 뒤지겠다. 자, 분신의 페르미라콘 갑니다. 아니, 진품 페르미라콘 가라. 마지막 분신의 파마염주공. 아, 진짜. <laughs> 파마염주공 가라. 간단한데? 이거. 자, 간다. 마지막 흑기 야행으로 끝내줍니까? 자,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이게 리가 있어야 되겠어. 무탑은 리가 있어야 돼. 리 없으면 못 살아. 아, 진짜 노가 나와야 되는데. 세인이 나오면 초월하면 개 좋거든요. 아, 진짜. 아, 예. 아, 진짜. 얘는 또 왜 나와? 아씨. 아, 또 기회 버렸잖아.
우성명 선택권 여기서 세인을 골라야 돼. 그럼 내가 지금 어? 아, 아니, 쫄았네. 이게 세인, 막, 리가 있으면 개이득이죠, 여러분들. 메탈님하고 이제 간매칭이 심각하네. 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건 다음에 하고, 자, 여러분들 그럼 여기까지 비디오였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 바이바이. 업로드는 좀 늦게 될 겁니다. 바이바이.